여기 한 바퀴 쭉 전체적으로 한번 돌고 와야겠다, 밤에도.
선배님 화장실 안 가세요?
안 가? 그, 그거 가려고?
저희밖에 없, 다 저희 간대요. 진짜로.
갔다 와, 그러면. 우리도, 우리가 한번.
와, 여기 진짜 무섭네요, 밤에.
무서워, 밤에.
무섭다, 여기 정말.
아, 나 이 문 닫으면 진짜 약간 무서울 것 같은데. 오! 어, 난 몰라, 몰라. 오! 어, 난 몰라, 몰라.
뭐 일났어?
<laughs> 이런 방송 처음인데.
아니, 선배님 이거요.
예.
조준을 못 하겠어요.
빨리 말해!
상우 씨 한번, 한번 봐봐요. 지금 저기 서서 조준한다 생각해봐요. 저기 맞출 수 있다고요?
어, 냄새가 일단 너무.
나중에 좀 마비가 와요. 봐봐. 맞출 수 있어요?
어.
되게 부, 못하지 않으셨어요?
어. 아.
아, 나 미치겠네.
내일 내가 오자마자 이거부터 때려 부신다.
진짜.
진짜. 해머 있죠, 해머? 아.
자, 그러면 내일 아침에 철거한다고 그러니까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